권혁, 은퇴, 역대 홀드 이 위 우승반지 여섯 개 대기록 남겼다.
삼성왕조를 이끌었던 투수 권혁이 현역 마무리 의사를 밝혔습니다. 이제 권혁은 십구 년 현역 생활을 접고 제이의 인생을 펼치게 됐습니다. 팔 일 오에스이엔 단독 보도에 따르면 권혁은 최근 구단의 은퇴 의사를 전달했습니다. 권혁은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육일생으로 현재 삼십칠 세입니다. 그의 은퇴 소식은 생일 이틀 후인 팔 일 알려지게 됐습니다. 권혁은 현재 두산에서 뛰고 있지만 전성기 대부분의 삼성에서 보냈죠. 커리어의 시작도 삼성 라이온스였어요. 이천이 년 일 차 지명으로 삼성 라이온즈의 지명을 받은 권혁 선수님. 그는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무기로 불패의 불펜을 이끌었습니다. 삼성의 핵심 불펜 멤버가 된 그는 권오준, 정현록, 오승환과 삼성 왕조를 이끌었죠. 특히 권혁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했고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삼성의 사 년 연속 통합 우승을 이끌며 삼성과 전성기를 함께 보냈습니다. 커리어의 후반기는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에서 보냈습니다. 권혁은 이천십사 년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습니다. 당시 권혁은 사 년 총액 삼십이억 원의 한화 이글스와 계약을 맺었고 이천십팔 년 한화의 십일 년 만에 가을 야구에 함께했죠. 이천십팔 년 시즌을 마치고 자유계약 선수로 풀린 권혁 선수님. 이번에는 두산 베어스와 함께 달렸습니다. 연봉 이억 원에 영입된 권혁은 지난해 쉰일곱 경기에 나와 이 승 이 패 일 세이브 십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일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 시즌 두산의 통합 우승으로 권혁은 우승 반지를 추가했습니다. 역대 가을 야구에서도 권혁의 존재감은 대단했죠. 지난해에도 두산 소속으로 한국 시리즈 두 경기에 나섰습니다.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는 서른아홉 경기 출장으로 역대 포스트 시즌 최다 출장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. 이는 엔씨 소속으로 마흔여섯 경기에 출전한 이혜천에 이은 것이죠. 우승 반지 여섯 개를 가진 권혁은 통산 칠백팔십일 경기 팔백칠십사 이닝 오십팔 승 사십칠 패 삼십이 세이브 백오십구 홀드를 기록했습니다. 특히 홀드 기록은 백칠십칠 홀드의 안지만에 이어 역대 이 위이자 현역 일 위의 대기록입니다. 하지만 권혁의 이번 시즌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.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이 승 이 패 이 홀드 평균 자책점 구 점 삼구로 다소 주춤했던 것이 그가 은퇴를 결심하게 된 계기로 보입니다. 케이비오의 굵은 족적을 남긴 권혁 선수님. 그의 은퇴가 아쉬운 팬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.